자, 오늘은 셰프 와나나의
가그.
이제 여기 초대 손님에게 저희의 음식을 먹여줄 생각입니다.
원래 와나님한테 먹일 생각이었는데
서로 먹일 생각이었는데 서로 그건 좀 아니다 싶어가지고 다른 사람 불러가지고 이 사람에게 먹이기로 했어요.
자, 오늘의 에피타이저는 뭐죠?
김치볶음밥입니다.
아, 메인은?
김치볶음밥입니다.
후식은?
김치볶음밥입니다.
아니요, 스테이크잖아요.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네.
<laughs>
가그님 와나나님 오늘의 팬티색은 국방색, 하늘색, 빨간색, 파란색.
투명색.
하늘색이에요. 지금 나한테 보여줬어요.
투명색.
<laughs> 저도 보여드려야 되나요?
네.
가그야, 근데 남대문 약간 열렸는데?
아, 뭐야?
이걸로 보실?
근데 와나나님 솔직히 말해도 돼요? 아까 와나나님도 남대문 열려 있었어요.
아, 오, 진짜야.
그녀는 남대문 선수인가?
아, 뭐야?
더러워.
뭐 하시는 거예요?
머리 긴 남자, 머리 짧은 남자, 머리 없는 남자.
머리 없는 남자는 누구야?
이쪽 잘 제가 모르겠거든요.
가그는 풍성충이에요. 와나나님은 잠깐만.
뭐야? 뭐야?
뭐 하시는 거예요? 이마가 넓은 것 뿐입니다. 저희 집안 대대로 다 매달려 있어요.
이마가 손가락 4개로 안 가려지면 탈모래요.
가려져요.
아니, 아니요.
아, 가려져요. 이따 보여줄게요.
나 하나 남아.
자,
아, 오늘 여러분들 에피타이저 김치볶음밥, 그리고 메인 디시 김치볶음밥, 후식 스테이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식도 김치볶음밥 하려고 했는데요.
네, 차마 네,
이유님이 제발 그러지 말라 그래가지고.
그래도 다 달라요. 제 거는 바나나 들어가는 김치볶음밥이기 때문에.
바나나 김치볶음밥.
그래서 좋아, 만족스럽다. 10점 만점에서 얘를 점수를 주자면은 2.3점?
일단 제가 김치볶음밥을 좀 잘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일단 제가 먼저 그러면은 노멀 김치볶음밥을 하고.
정보.
네. 정말 제일 좋아요.
아튼.
네? 뭐라고?
아, 죄송해요. 여기는 시그니처가 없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여기서 라이브로 들려드릴게요.
아, 라프레님 1,000원. 아흥, 아흥, 아흥.
여기서 각자 시그니처 사운드는 자기가 내기로 합시다.
아흥, 아흥.
안 돼요.
<laughs> 뭔데요?
자기야 멋진 밤이에요.
자기야 너무 멋진 밤이야.
저 그래 꽉 찼어도 있어요.
꽉 찼어.
해주셔야죠.
안 돼요, 안 돼요.
팬분 다 아시는 분들이 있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자기야 멋진 밤이야. 자기야 꽉 찼어.
그래서 빨리.
자기야 멋진 밤이야. 꽉 찼어.
아니,
바나나 오바나 벌써 8개월이래.
몇 개월이에요?
벌써 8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옛날 대머리 시절 때는 머리 위에서 fidget spinner를 돌렸어요.
이유야 솔로라 그러냐 이조선 장렬하니.
힘들겠으면 사실입니다.
아니야, 그게 아니라 앞에를 떼고 말하니까.
도도님 방송에서 그게 가그님이에요? 아, 가그님이었어요, 그게?
예, 그저예요.
몰랐어요?
오, 네. 그래서 저는 다른 대머리 스트리머인 줄 알고.
자, 오늘 요리의 성공을 기원하며
이유가 살아있기를 바라며.
네, 건배 같이 치면서 아탱으로 합시다.
자, 하나, 둘, 셋. 야, 가그, 야, 잠깐만.
못하겠어.
가그 안 했어.
다시 합시다. 다시 합시다.
못하겠어요.
자, 하나, 둘, 셋.
이유 물결표 가그 물결.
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가그입니다.
파란 쪽도 좀 있어야.
여러분 서서 요리하세요.
나도 난 안 써도 되지.
아, 잠깐만, 잠깐만. 와나님, 지금 뭐부터 하신 거? 김치볶음밥에서?
파기름을 낼 겁니다. 그래서 파를 썰어서 프라이팬에
저기 카메라 보세요.
파기름을 낼 겁니다. 그래서
뭐 어디 감금당해서 강제로 비디오 찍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협박해서 협박당해서 찍는 것 같다고요.
그러니까 저는 그 파를 썰어서 후라이팬에 파기름 낸 다음에 고춧가루를 넣어서 좀 매운 파기름을 낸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김치를 볶을 거고요.
네. 왜 저를 보고 얘기하냐고요? <laughs>
이게 칼이 잘 많이 안 들어가지고 근데 새로 살 거겠다.
네. 근데 칼질이 조금 불안하신 게 이것만 고쳐주면 안 될까요? 손잡이 잡는 법만?
아, 예. 어떻게 잡나요?
어떻게 잡는 건데?
칼을 지금 어떻게 잡으시냐면
나 원피스 조로한테 배웠거든, 칼 잡는 법.
이렇게 칼 찌르듯이 잡으시거든요.
입을 보세요 혹시? <laughs>
<laughs>
이거를 이렇게 잡고 지금 자르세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자르시면 이게 아니라
뭔 차이인지 모르겠어. 미안한데.
이렇게 잡잖아, 칼날을.
아, 그렇게 잡으라고요?
네.
칼날을 잡아요?
어.
나는 칼날 좋아합니다.
칼을 이렇게.
와장 컴퓨터에 이상한 거 없어요.
저는 오늘을 위해서 외장하드로 다 옮겨놨어요.
와, 나 핸드폰으로 하는데.
아.
매우 어색하구나.
원래 불 먼저 이거 아니에요?
뭐 비트 넣고 계세요 옆에서?
<laughs> 아니.
아니 이게 썰어 놓고 해야죠.
저는 그러면 진짜 가그님이랑 와나나님한테 오디오 맡길게요.
썰어 놓고.
전 진짜 어차피 먹는 입장이니까 아예 한마디도 안 할게요.
뭘 편하게 방송.
한번 해보세요. 궁금해서 그래.
걱정하지 마. 나 프로 스트리머야. <laughs> 벽 보고 2시간 대화할 수 있어 혼자서. <laughs>
누가 그걸로 뭐래?
왜 말해요?
어? 같이 따라 불러도 될까요?
예.
푸푸르르 푸푸리 푸푸르르.
자, 이렇게 파기름을 내줍니다. 자, 파기름 좀 내주다가 불맛을 내려면 여기서 이제 고춧가루를 넣어요. 뭐야, 닫혀있구나.
와.
아이, 이 사람들. 자, 다진 마늘 살짝.
다진 마늘을 지금?
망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일단 근데 간장은 일찍 넣으면 타기 때문에 김치 살짝만 더 볶고 넣을게요.
간장 넣은 거죠 지금?
아직 안 넣은 거예요.
근데 왜 검해요?
원래 검해요.
아, 그래요?
네.
밥은 언제 넣어요?
이제 곧 넣을 거예요. 기다리세요. 자, 이제
고맙습니다.
두 스푼만 넣을게요.
감사합니다.
원래 좀 더 넣어주셔도 되는데 오늘 베이컨이 좀 작아가지고 밥은 이제 불을 줄입니다.
이제서야?
예.
네.
탄내 나.
뭐라 그러지? 옛날에 제가 물엿을 넣고 볶음밥을 한 적이 있어요.
먹을만하네.
근데 그 냄새랑 비슷해요 지금.
탄내 나. 자, 외형을 이제 판단을 드리자면 마인크래프트에 보시면 좀비를 죽이게 되면 좀비 고기가 나와요. 좀비 가죽 고기 맞죠?
네, 좀비고기.
네, 그 썩은 고기라고 나오는데 그 외형 색상을 굉장히 닮았고요. 향은 일단 뭔가 많이 들어갔는데 혹시 일단 요리하시고 정리가 정말 안 되네요.
밥부터 먹으세요.
아, 네. 아니, 절대 일부러 질질 끄는 거 아니고요.
밥부터 먹으세요. 자, 하나.
자, 아니, 향부터. 아, 좋네요.
어? 향 괜찮은데요?
자, 하나, 둘, 셋. 맛있어요, 맛있어요.
짠, 짠 이걸로?
맛있어요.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솔직하게.
학창 시절 때였어요.
<laughs> 뭐, 학창 시절이요?
학창 시절 때였어요. 목이 너무 말랐죠. 반 뒤에 있는 <laughs> 우유가 하나 있던 거예요. 가무산 쪽에 2주 된 <laughs> 우유가 있었어요.
네.
<laughs> 아닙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그야.
가그님은 맛을 잘 모르시는 분이에요. 자, 이유님에게 들어보죠. 한 번 더 드셔보시고 일단.
저는 네?
한 번 더 드셔보시고. 네. 아, 목마르다. 이거 제가 마실게요.
<laughs>
씹으세요.
파도 문제고 마늘도 문제고 간장도 문제고 설탕도 문제고 김치도 문제고
네. 어떻게 문제인데요? 그렇게 말하면 나도 다 할 수 있어.
맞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와나나님이 문제 같아요.
네, 뭐가 문제인데요?
너무 못 만들어. 와, 이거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제가 먹을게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와나나님 그러지 마요.
아유, 야, 맛있다니까.
먹고 하셔야죠. 독자들이 기다리고 있어.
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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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다 손질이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요, 인터넷을 봅니다. <laughs> 다음에 햄을 씁니다. 햄을 썰어보죠.
네.
무섭네요. 이모! <laughs> 이모를 부릅니다.
자, 이거를 그냥
네.
아, 이거 다 도와주면 안 되죠, 이거는.
손으로 잡고 해야지.
예, 자, 하세요. 예?
아, 정말.
이게 햄 써는 것만큼 쉬운 게 어디 있다고.
그러게요. 부드럽게 잘리잖아.
뭘 생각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햄을 칼로 부시고 있어요, 이분 지금.
예.
<laughs> 이분 햄을 칼로 부시고 있어요.
식으로 전설의 김치 싸닥션이 어떨까요?
그리고 이제 이것까지가 이제 백종원 씨의 그 밑재료고요.
뭐라고? 김치 싸작전.
이제 저의 재료가 들어갑니다. 바나나죠. 이게 오늘 요리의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받아들여.
고춧가루 쓰세요?
그리고 너의 요리를 먹던 사람의 심정을 이제 알겠냐?
고춧가루요? 아니요, 쓰지 않습니다.
설탕 쓰세요?
설탕 안 씁니다.
마늘 쓰세요?
네.
고추장은요?
고추장 안 씁니다.
다진 마늘은요?
안 씁니다.
바나나 퀴즈걸
네, 간장은요?
안 씁니다.
저거는 도핑에서 나온 진생이다.
오.
고추장 안 쓰.
네, 좋습니다. 일단은 계란 후라이부터. 이건 잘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합니다.
아, 그 뒤집.
좋습니다. 이제
가그님의 계란 후라이.
<laughs> 좋습니다. 아주 완벽해요.
네, 네, 가그님의 계란 후라이입니다, 여러분. 소리 좋다. 손맛.
아이고.
아,
어떡하죠 이거?
이 비싼 건데.
아,
네. 아, 네. 아, 예.
어쩌라고요.
아,
<laughs> 네, 어쩌라고요.
좀 더 넣어드릴게요.
햄보다 바나나를 먼저 넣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좋아요.
오.
이겁니다. 아,
너 벌 받는다?
걱정하지 마세요. 다 먹을 거기 때문에. 네, 아, 동남아의 향기가 나요. 동남아를 가본 적 없지만은 <laughs> 모르겠습니다.
동남아 사람들은 뭘 먹는 거예요?
와.
그 다음에 햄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따로 넣는 이유가 뭐야? 그냥 다 넣어 한번 해.
알겠습니다.
탄 걸 노린 걸 수도 있잖아요, 가그님이.
설탕이 필요해요.
뭐라고요? 다 버렸는데요?
<laughs> 설탕이 필요해요.
아, 설탕 쓰세요?
설탕 안 씁니다.
바나나가 있으니까 설탕 필요 없어요.
아, 설탕 그래요.
네, 자,
그럼 소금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소금? 빨리 빨리 소금 필요해요?
네. 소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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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
나 먹을 거기 때문에.
소금을 한국식으로 뿌려주세요. 좋습니다. 아, 좋아요. 아, 이거 소금 맞아요? 허브솔트 향이 나는데?
항상 요리가 한창으로
허브솔트다.
<laughs>
하는데
괜찮아요, 허브솔트 맛있어요.
아, 네네, 좋아요.
네,
이유님
맡아보세요.
향 좋아요.
이유님 지금 주걱을 보고 있다면 기지개를
고무 촬영 냄새 나요.
네, 좋습니다.
펴주세요.
이때입니다. 지금이죠? 지금 밥을 넣어야 됩니다. 네, 네, 부어주세요.
이번에
방심하지 마세요.
좋습니다.
고무규찬처럼
김치 국물 넣으면 어떨까?
김치 국물이요.
냄새만 해도 노래해야 하는데 세 분 재밌어서 10,000원 떴네요.
좋은 생각입니다. 간장 갖고 오세요. 고추장도 괜찮습니다. 아, 진하게 넣어주세요.
아, 좋습니다. 아주.
여러분, 제가 어떻게든 살려볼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만들었던 계란 프라이 올리면은 완성! 짠! 자, 여러분들 이번 작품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품명은 소심한 복수입니다. 제가 바나나를 넣었기 때문에 두 분에게 아주 소심한 복수를 드리고자 어떤 맛인지 여러분들이 직접 먹어주시고 판단해주시고
본인도 먹어야 된다는 사실은 알고 있나요?
여러분들이 먹고 먹겠습니다.
셰프각 질문 있습니다.
뭐죠?
그 소심한 복수라는 제목을 쓰셨는데 이제 이름을 붙이셨는데 와나나님에 대한 복수 때문에 바나나를 넣으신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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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저에 대한 건 어떠한 복수 때문에 바나나를 넣은 거죠?
아까 낮에 공공장소에서 서슴없이 그렇습니다.
를 외친 것 때문에 그러신가요? 뭐야?
어?
애기는 어떻게 생겨?
박이 물어다 줘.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굉장히 부끄럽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입씩 다 먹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향부터.
정수리 괜찮나요?
정말 제가 음식물 요리 방송 하다 보니까 음식물 쓰레기 많이 버리는데 그 음식물 쓰레기 냄새 나네요. 그리고 외형은 정말 김치볶음밥 같네요.
네.
계란이 올라가서 일단 때깔이 고와요.
예, 계란이 네.
한번 먹어볼까요? 아니.
아니, 놓으세요, 놓으세요, 놓으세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왜 그래요?
알았어요, 아니, 제가 먹을게요, 제가 먹을게요.
아니, 제가 퍼드릴게요. 제가 퍼드린다니까요.
아니, 저도 퍼드릴게요, 그러면.
자, 두 분 동시에 먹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와나나님도 계란 올리셔야죠.
네. 계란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왜요?
아니, 계란 너무 좋아요.
밥이 너무 적잖아요, 와나나님.
아니요, 제가 알아서 먹을게요. 제가.
와나나님, 가그님.
서로 먹고 싶다고 아주 그냥 기특합니다.
아니요, 이게 처음 먹을 때는 이렇게 먹어봐야 돼요.
네. 자, 그러면은 준비해주세요. 하나, 둘, 셋!
짠.
빨리 입에 넣어요, 둘 다! <laughs> 빨리 넣으라고요. 빨리 넣어요! 내가 먹어본다. 어우, 뭔데?
아니,
내가 먹는다.
입 앞에서 향이 갑자기. 이렇게 먹으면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한 숟갈 볶아서 먹고요. 이거. 네.
조용해. 미안해.
아! 제가 계란 먹을래요.
계란 안 됩니다. 계란 찌뜨기 안 됩니다.
<laughs> 제가 계란 먹을 거예요.
찌뜨기 안 됩니다.
계란 맛있다.
<laughs> 계란 맛있네.
뭐지 이거? 이런 걸 넣었었나 내가? 아, 파를 넣었었구나 내가. 아, 좋습니다. 아주.
자,
빨리 먹어! 먹으라고!
냄새나! <laughs>
빨리 먹으라고! 안 먹을수록 고통스러워지는 거 몰라?
씨발. 안돼, 앉아있어. 어딜 나가. 빨리 앉아있으라고. <laughs> 빨리 앉아있어. 앉아있어.
아. 아.
야야야야, 위험해. 넘어져, 넘어져.
근데 이게 파김치 국물 때문에 음식물 쓰레기 냄새 나는 거야.
네.
맛은 어차피 망했을 거야. 파김치 국물 넣지 말 걸 그랬다. 어차피 망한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가, 제가 맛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제가 증언하겠습니다. 앞에 나와서. 제 얼굴이 지금 엄청 빨갛죠? 일단은 전체적으로 참기름이 반 숟갈 넣었는데 왜 두 숟갈 들어간 느낌인지 잘 모르겠어요. 밥이 굉장히 지른데요. 참기름 향이 굉장히 들고 그 참기름 향 사이에 햄이 씹혀요. 그래서 짠 맛이 나면서 그 사이에 갑자기 바나나 맛이 달면서 이제 바나나 특유의 단맛이 느껴집니다.
찐득함도 같이 와.
네. 그런데 그 바나나와 참기름 사이에 썩은 파국물 향이 베이스로 깔리기 시작해요. 그 다음에 먹고 나서 숨을 뱉을 때마다 그 향이 숭, 생, 멍 이렇게 나와요. <laughs> 파김치가 썩은 건 아니거든요. <laughs> 근데
조합이 너무 안 됐어.
네.
오목조목 놓고 보면 나쁘지 않은 애들인데 잘못 만났어.
네.
잘못된 만남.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파가 있는 그대로 끓여드렸는데 파를 빼더라도요, 바나나 향이 일단
저 요리가 맛이 없다고요. 저도 인정합니다. 저도 뭐 하시는 거죠? 뭐 하시는 거죠? 뭐 하시는 거냐고요? 지금 제 질문에 대답해 주세요. 너무 열심히 닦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 죽이시려고요? 세균 입 안에 있는 거?
이걸로 가져가.
일분이 좀 맛있네.
레어는 아니야. 레어가 아니라 이게 냉동이라 그래.
끝이 조금 질겨요. 끝이 좀 질기고 안은 좀, 안에 힘줄이 좀, 힘줄이
가자. 근데 사람 먹을 맛 나지? 응? 나 먹은 거 54321이라고? 5번. 오늘 잠깐만 시간이 몇 시야? 시간은 5분만 달라고? 5초만 달라고? 5시간만 달라고?
오토바이 왜 하냐고.
아, 오토바이 왜?
오늘 방송 보시느라 너무 고생하셨고요. 이 두 분은 논산에 좋은 공기와 기운을 많이 받고 건강한 <laughs> 스트리머 생활을 할 수 있기를 제가 간절히
<laughs> 으쌰 으쌰.
좋은 공기 많이 마셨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자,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빠빠이.
안녕.